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임마누엘 예수에 대하여, 임마누엘 예수에 대하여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 이 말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임마누엘. 예수란 이름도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 임마누엘. 예수란 이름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본 이름. 그래서 구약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백열 개 정도가 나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준비하신 하나님, 어, 승리케 하신 하나님, 치료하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들이 구약에는 무려 백열 개. 그런데 신약에는 하나만 나옵니다. 예수. 예수. 구약에 하나님 여호와라는 이름이 몇 번 나온다 그랬죠? 오천구백십칠 번. 오천구백십칠 번 나오니까 사람들이 여호와란 이름이 하나님 아버지 이름이고, 예수란 이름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고, 보혜사란 이름은 성령의 이름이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원래 구약에 여호와란 이름이 많이 백열 개 정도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들 중에 원본에 여호와란 이름은 몇 번 나온다고요? 일곱 번 나옵니다. 지난번 얘기했죠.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삼마, 여호와 샬롬, 어, 여호와 치케누, 어, 이렇게 뭐 여호와 라이, 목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호와에 대한 단어들이 사실은 여호와 일곱 번 나옵니다. 일곱. 다른 많은 이름들 중에 여호와, 그 여호와가 대표적인 그 이름들 중에 이름이죠. 근데 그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본 이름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소개하는 칭호인 겁니다. 기념 칭호니라. 호세아서 십이 장 오 절이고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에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호, 표호니라. 그런데 신약에 오면은 이제 임마누엘 예수 그러고 나서 신약에는 다른 이름이 나오지 않고 예수의 이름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내용이 바로 그런 겁니다. 오신다. 신약은 오셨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시리라 구약입니다. 신약은 오셨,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셨으니 그분이 예수다. 구약은 목자이신 하나님이 오시리라. 신약은 목자이신 하나님이 오셨으니 예수다. 구약은 창조주 하나님이 오시리라. 신약은 창조주 하나님이 오셨으니 예수다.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고요. 그러니까 여호와 이름을 부르지 말고 오신 분을 믿고 오신 분을 의지하고 오신 분의 이름을 부르고 오신 분과 함께하라. 오신 분을 바라봐라. 오신 분을 생각하라. 오신 분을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은 하나님의 본명입니다. 본명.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이 뭐라고요? 예수. 그래서 우리가 침례를 줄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예배 드릴 때 뭐라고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를 예배를 게해합니다. 병을 고칠 때도 예수의 이름으로 더러운 병아 떠날지어다. 그죠? 기도할 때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죠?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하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하는 길은 인본주의의 언어가 아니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우리가 함께 하시는 그 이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 이름이 뭐라고요? 예수다. 그래서 신약에는 신기하게 예수의 이름만 나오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은 구원을 보장받는 하나님의 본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구약의 하나님이 나타나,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다, 모세에게 나타났다, 사무엘에게 나타났다, 엘리야에게 나타났다, 다 그, 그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현현한 하나님이 아니라 천사들입니다. 천사. 그들이 메시지가 뭐냐면 나는 메신저다는 메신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시리라. 오실 때 어떤 기묘한, 기묘다, 모사다, 어, 평강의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오시는데 처, 나중에 점점 점점 가다가 처녀의 몸을 빚고 오신다. 동정녀를 통하여 오셔.
그래서 말라기서 이 장 십오 절에 어, 여자, 어, 어떤 여자를 경유하여 어, 여인을 통로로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지 모르니까 어려서 취한 여자 네 아내를 업신여기지 마라. 이게, 이게 말라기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영이 유효하신, 어찌하여 한 영을 지으셨나. 그 한 영을 통하여, 아담이라는 영을 통하여 둘째 아담이신 예수, 한 영을 통하여 경건한 자손 예수를 얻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의 이야기가, 구약은 전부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고 마태복음에 와서 그 여인의 이야기가, 다섯 명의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가 바로 임마누엘 예수다. 그 다말에게서, 라합에게서, 룻에게서, 어, 우리의 아내 밧세바에게서, 마리아, 이 감추어진 여인의 후손의 그 족보가 이렇게 나오는, 여인의 후손의 족보가 나오다가 마지막 여인의 족보의 끝에 서 계신 임마누엘, 그분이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다. 그래서 그 임마누엘 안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이 들어가 있지만 여인의 후손이라고 하는 깊은 뜻이 담겨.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이렇게 여인의 후손의 통로를 통하여 오신 예수가 바로 임마누엘, 여인의 후손의 이시다. 후손이시다. 바로 그분이 예수다. 이렇게 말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약은 백 퍼센트 하나님이 현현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현현하시면 신약입니다. 구약은 백 퍼센트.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부터 구약을 덮으세요. 한 번만 읽으시고 덮으세요. 신약을 더 많이, 신약도 바울의 편지 그거 열세 편 그만 보세요. 그, 그것 그만 설교하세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하나 더 한다면 사도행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저는 이십 일 금식 기도를 평생에 열 번 했습니다. 열 번. 열 번 하기 전에 준비하는 기도를 했고, 성령의 금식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금식하는 기도를 그, 끝내고 사십 일, 이십, 아, 이십 일 금식 기도하고 꼭 이십 일 보식을 정확하게 지켰습니다. 그 기간이 사십 일 기도였는데 그 이십 일 동안 물만 먹죠. 물만 먹고 아무것도 안 해요.
마태, 마, 매일 매일 제가 하는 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읽고 기도하는 거. 매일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읽고 기도하는 거. 물만 먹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읽고 기도. 이십 일 끝나고 보식할 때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읽고 보식하는 거. 어? 그리고 기도하는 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읽고 기도하는 거. 보식기간 이십 일. 그래서 그렇게 제 평생에 이십 일 금식 기도를 열 번 했는데 그 사십 일 동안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매일 읽는 겁니다. 한 번에 다 읽는 거, 한 번. 뭐 먹을 거 없고 하는 거 없으니까. 처음에는 기도원에서 금식 기도했지만 이제 세 번째인가 네 번째부터는 교회에서 목회 다 하면서, 목회하면서 금식을 하면 일주일에 설교를 열세 편 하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읽고 기도하고. 그럼 보식 기간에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읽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했어요. 구약, 구약. 천사들이 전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에도 여러분 율법 누가 줬어요? 여호와가 줬잖아요. 그죠? 어디서? 시내산에서. 누구에게? 모세에게. 누가 줬다고요? 여호와가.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 그 여호와를 뭐라 그러냐? 스데반이 하는 말입니다. 너희가 천사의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가 누구라고 그래요? 천사가 가지고 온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 다시 한번, 여기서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그런즉 율법이 무엇이냐? 율법이, 율법 누가 줬어요? 여호와가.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여기 뭐 누가요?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히브리서 이 장 이 절에도 보니까 이 절에도 천사들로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치 아니함이 공변된 보응을 받았거든. 이렇게 구약의 모든 말씀은 다 누가 갖고 왔다. 이렇게 유통 과정이 하나님으로부터 천사가 가지고 천사가 선택한 모세에게, 사무엘에게, 삼손에게, 다윗에게, 엘리야에게 이렇게 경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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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유했지만 신약이 뭐예요? 이런 유통 과정을 다 없애버리고 하나님이 직접 육신을 입고 오셔서 직거래하셨다. 직거래. 내 말을 들으라. 구약은 그래서 오시리라, 오신다. 신약은 뭐라고요? 오셨다. 오셨으니 들으라. 오셨으니 듣는 자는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임마누엘 예수, 이 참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 이름 뭐라고요? 예수. 그 이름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란 단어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하나님의 우리가 누구라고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입니다. 성령이, 성자가, 성부가 함께 하시는 그 본 이름이 뭐라고요? 예수. 그 이름을 부르라. 그 이름을 영접하라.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 이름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으로 승리하라. 그 이름으로 어, 마귀의 이 세상에 있는 걸 영혼들을 뺏어와라. 늑탈하라. 예수의 이름으로 증인되라. 예수의 증인되라. 어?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제자들이 두루 나가 말씀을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임마누엘 예수의 사람이 되시기를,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임마누엘 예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